여러분 안녕하세요. 도파민지입니다. 아니 여러분, 우리 구독자 애칭 정하기로 했잖아요.
구독자 이름.
애칭 몇 개를 제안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후보군을 소개를 해드리자면, 첫 번째 엔돌핀. 너무 귀엽죠? 도파민지와 엔돌핀. 자, 두 번째 레미. 왜 레미지? 했는데 해몽이 대박이야. 도파민지잖아요. 그래서 도파는 있는데 레미가 없어서 하, 그 가운데를 채워주겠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팟빵의 앙꼬가 되어주겠다. 너무 감동적이었고, 세 번째 이제 도미걸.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좋아요? 도미걸. 도파민지를 믿는 걸들의 모임. <laughs> 네 번째 도파민 중독자. 아, 이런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줄 것만 같은. 여기서 마음에 드는 애칭으로 선택을 해주셔도 되지만 새로 떠오른 아이디어나 마음에 드는 구독자 name을 적어주시고 밑에 이벤트 참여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저의 작지만 마음이 듬뿍 담긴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가 무엇이냐, 어떤 분이 얼마 전에 저한테 디엠을 보내주셨어요. 도파민지 오리지널 컨텐츠 너무 재밌어서 그 자리에서 정주행했어요.
너무 재밌어요.
제가 스물두 살인데 섹시한 여자가 되고 싶어요. 나이에 맞게 섹시 걸이 되는 방법 알려주세요 라고 하셨는데 저 방금 알았어요. 나이에 맞게 섹시해지고 싶다. 아쉽지만 제가 오늘 가지고 온 것은 나이 불문 섹시해지는 방법에 대해서 고민한 영상을 가지고 왔다. 외향적으로 섹시한 사람을 몇 분 꼽아왔어요. 제가 또 영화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 중에서 제가 생각하는 섹시 캐릭터들을 한번 보자면 내 머릿속의 지우개의 손예진님, 히든페이스의 박지연님, 그리고 김종욱 찾기의 임수정님. 근데 인도 여행 중인 임수정님이에요. 이분들의 공통점을 또 분석을 해봤잖아요. 첫 번째, 눈빛이 우수에 찼어. 뭔지 알죠? 손예진님, 이거 마시면 나랑 사귀는구나? 섹시한 여자들은 또 이렇게 누굴 볼 때 막 뭔, 뭔지 알죠? 우수에 찼다, 아련하다, 눈빛 진짜 섹시하다. 제가 이거를 곰곰이 생각해봤어요. 그랬더니 한고 능시를 잘한다는 거예요. 비단 나를 보더라도 여유를 가지고 약간 누군가와 아이 contact이라고 하죠. 아이 contact을 굉장히 잘한다. 그리고 화장이 연하다? 대체적으로 굉장히 과한 화장이 없어요. 과한 건 몸매뿐. 자연스럽고 여리여리한 무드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몸매. 그냥 마르고 날씬한 걸 떠나서 이성과 확실히 다른 뚜렷이 구분될 만한 뭔가 신체 조건을 가지고 있더라. 우리 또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남성이 갖지 못하는 곡선을 내보였을 때 어, 굉장히 매력적이다. 그리고 남성 같은 경우에는 우리 여성이 갖지 못하고 있는 그런 굉장히 다부진. 그리고 섹시 도발이라고 하죠. 도발적이다. 당돌하다. 당당하다. 나도 어디서 꿀리지. 그럴 수 있는 이유? 딱 본인만의 색이 강해요. 저 사람은 뭔가 있어. 사람 진짜 홀린다니까? 하는 사람들 보면 딱 뚜렷하게 본인만의 색깔을 가지고 있어요. 그게 뭐 외향적으로 패션 스타일이 됐든 취향이 됐든 어떤 표현하는 말이 됐든 아우라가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의 영상 중에 가장 중요한 섹시한 분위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해드리자면 하정우, 유승범, 공유, 공유도 김종국으로 나올 때 제가 또 아무래도 섹시함을 남성들에게 가장 많이 느끼고 있다 보니까 이분들의 공통점이 되게 묵직해요. 왜 우리 되게 남녀 상관없이 중저음의 보이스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 어, 목소리 되게 매력있다 이렇게 느끼잖아요. 엮을 수 있나? 그리고 지금 보면은 하정우, 유승범, 공유 다 약간 아저씨. 그리고 또 이제 굉장히 많이들 말씀하시는 거죠. 섹시함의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건 여유다. 그리고 저는 여유도 여기서 나온다고 생각해요. 내가 너 알아. 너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 안 봐도 뻔해. 그 사람에 대해서 평가하기 위해서 이렇게 뒤로 젖히는 것이 아니라 좀 기다려줄 때, 상대를 배려해줄 때 나오는 게 여유라고 생각을 해요. 아, 너 생각은 그렇구나. 너의 의견은 그, 이렇구나. 너는 이런 사람이구나. 본인의 무언가를 내보이는 것을 기다려줄 수 있는 사람이 진짜 여유 있는 사람이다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왜 이렇게 막, 아, 어디 한번 얘기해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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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러면 섹시함이 전혀 느껴지지 않아요. 불쾌함이 느껴지죠. 이 사람 지금 나 평가하나? 네가 뭔데? 그렇지만 반대로 내 얘기를 경청해주고, 아, 그렇구나. 아, 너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이런 사람이구나 라고 나를 존중하고 있다라는 느낌을 받을 때, 어? 이 사람 되게 매력있다, 호감이다 라고 생각을 하기 마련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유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배려가 아닌가. 근데 또 이게 배려하라 그랬다고 또, 아, 또 이 사람이 나 이렇게 생각하면 어떡하지? 저렇게 생각하면 에, 에, 에. 나는 이런 사람인데 너는 이런 사람이구나. 삶이 잘 구축되어 있을 때 섹시해 보일 수 있다. 어, 언니 나의 삶을 어떻게 구축하죠? 질문을 많이 해보셔야 돼요. 나 자신에 대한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해보셔야 되는데 나를 탐구하는 시간을 가지면 정말 좋겠죠. 하지만 우리 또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에 그럴 시간 없잖아요. 진짜 쉬워요. 내가 좋아하는 거부터 시작하시면 돼요. 오늘 메뉴 선정을 해. 오늘 저녁 뭐 먹지? 돈가스 먹을까? 아 맞아, 나 돈가스 좋아하지. 저는 곁들여 먹는 양배추와의 조합이 좋아서 좋아, 좋아하거든요. 나는 돈가스를 좋아하면 또 뭐 좋아하지? 나 카레 좋아해. 내가 일본 문화를 좋아하나? 그냥, 그냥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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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고. 사실 나를 가장 잘 알 수 있는, 가장 쉽고 빠르게 알 수 있는 건 인간관계에서거든요. 인간관계에서의 나를 내가 봤을 때, 들여다볼 때 가장 빠르게 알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연애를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어, 나 이런 거 좋아하잖아. 아, 나 이런 거 싫어하잖아. 나는 누군가를 사랑하면 이렇게 해줄 수 있는 거구나. 아, 나는 상대로 하여금 이런 대우를 받는 걸 좋아하는구나. 아, 난 이럴 때 존중받음을 느끼고 있구나. 사랑받음을 느끼고 있구나. 친구 관계에서도 알 수 있는 것들이잖아요. 왜냐면 나는 나에게 관심을 기울이기 어려워도 상대가 나에게 관심을 기울이는 건 쉬워요. 그냥 일상에서 나를 한번 들여다보세요. 그러면 기저에 내가 좀 단단해져. 그리고 지식. 저는 하, 진짜 모르겠어요. 저는 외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저는 이런 뭔가, 뭔가 특별히 어떤 분야에서 뭔가를 빠삭하게 깊게 알고 있으면 너무 섹시해 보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나는 락밴드를 좋아해 하면서 내가 좋아하는 밴드에 대해서 이렇게 쭈르륵 알고 있으면 와우, 멋있더라고요. 어? 이 사람 뭐야? 이런 매력도 있었어? 그러니까 반전 매력이라고 하죠. 왜 우리 남자분들 셔츠 입은 거 보고 되게 섹시하다라고 느끼고, 아니면 뭐 남자분들도 마찬가지로 여성분들이 그 유니폼을 입는다든지 아니면 뭐 정장을 입는다든지 이런 것들에서 되게 반전 매력, 또 설렘, 섹시하다고 느낀다고 하잖아요. 본인의 전문 분야가 있고 전문 지식이 있다고 생각을 하면서 어 하는 매력을 느끼지 않나. 그리고 이런 것들이 자연스러워야 함. 이게 주작이 아니라 내가 연습해, 연습하면 좋죠. 뭔가 자연스러울 때 화장이 너무 과하지도, 그리고 패션이 너무 과하지도 않, 그리고 뭔가 이 감정 표현이 너무 과하지도 않게 그냥 자연스러워야 함. 상대를 배려하면서 상대에게 귀 기울이면서 당당하게 아이 컨택도 잘해야 함. 약간 이럴 때 섹시해질 수 있지 않나. 그래서 여기까지 섹시해지는 방법에 대해서 말을 해봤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셨을까요? 방법이라기보다는 제가 분석을 해봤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 쿠키 있으니까 쿠키까지 꼭 시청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오늘도 건강 조심하시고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 안녕. 섹시한 행동. 머리 쓸어서 약간 목 라인 이거 싹 보여주는 거 뭔지 알죠? 은근히 헐렁헐렁한 그냥 티, 면티에 이렇게 청바지 딱 입고 여기 쇄골이랑 이 목선 딱 보여줄 그런 특징이 있어요. 이거 있죠, 이거. 뭐에 집중하면서 손 입, 입에다 이렇게.